다음 순서는요, 눈에 띄는 스타트업 기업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타트업 기업은 어떤 곳일까요? 오늘 기대가 되시죠? 바로 짜잔, 이 회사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회사인데 이게 바로 페이스북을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와이즐리라고 하는 그 면도기를 만드는 스타트업입니다. 사실 면도기는요, 아무 데나 가도 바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일회용 면도기 되게 쉽게 살 수 있는 거라서 이걸 온라인에 팔 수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살 수 있는 이 제품을 온라인에서 아주 잘 팔고 있는 회사가 바로 와이즐리입니다. 사진 속에 있는 게 바로 와이즐리의 면도기고, 저 네모난 박스는 그 면도 날에 이제 세트가 4개인가 들어있죠. 제가 저걸 지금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 여기 얼마인지 아세요? 이 한 세트가 10,000원이 안 돼요. 8,900원밖에 안 돼요. 되게 싸요. 되게 저렴하게 하고요. 이 제목이 뭐냐면 고객 100명의 집을 찾아간 면도기 스타트업 와이즐리입니다. 이 회사 대표님께서 고객의 반응을 듣고자 주문했던 고객 100명의 집을 찾아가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좋게 만드실 건지 다 피드백을 받아갖고 만들 정도의 정성을 들여서 만든 회사고요. 그러다 보니까 SNS에 굉장히 평이 좋은 제품입니다. 와이즐리고요. 바로 그 회사의 대표님이 바로 이분입니다. 바로 김동욱 대표님, 굉장히 젊은 분이죠. 이분이 와이즐리의 대표입니다. 네. 이분이 물건을 주문하면 이분이 집을 찾아와서 잘 쓰고 있는데 어떻게 놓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해가지고 그걸 다 제품 개발의 과정을 참여해가지고 집에 방문했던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겠죠. 내가 소비자일 뿐만 아니라 제품 개발에 참여할 수 있는 약간 이제 그 프로슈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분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그분들이 열심히 홍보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집에는 안 왔어요. 저희는 100번 넘어서 주문해서 그런지. 이 회사에 대해 얘기 좀 해볼게요. 바로 오늘 소개할 회사는 바로 면도기 스타트업 와이즐리라는 회사고요. 이 김동국 대표가요, 사실 어디 출신이냐면요, 한국 P&G, 베인앤드 컴퍼니라는 소비자 분야를 다뤘던 외국계 기업의 마케팅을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P&G, 한국 P&G에 뭘 갖고 있죠? 바로 면도기 브랜드 1위가 어디죠? 질레트. 질레트가 바로 여기 있죠. 질레트를 갖다 마케팅했던 회사의 대표, 그 출신이 나와서 만든 게 바로 와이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 마케팅 하면서 뭘 생각했냐면, 이제 그 가격 구조를 자기가 본 거죠. 실제로 여기 보면 좀 나오지만, 이 면도기가 실제 우리가 사는 거는 한 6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쓰는데, 실제 제조 원가는 그 가격이 5%밖에 안 돼요. 5%보다 더 싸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알다 보니까 맨날 쓰는 면도기인데 왜 이렇게 비쌀까라는 생각을 자기가 한 거죠. 그래서 나와 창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5%는 제조 원가고 나머지 95%가 마케팅과 유통에 들어가는 돈인 거죠. 그걸 소비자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만든 것이 바로 와이즐리라는 회사입니다.
어떻게 낮췄을까요? 그 얘기가 다음 페이지에 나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한 거는 뭐냐면요. 좋은 제품을 싸게 주는 게 이 회사의 목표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을 만드는 회사를 찾은 겁니다. 그래서 독일의 졸링겐이라는 곳에서 100년간 면도날만 만든 회사를 찾은 거예요. OEM 파트너를 만났는데 이 회사가 월마트나 테스코 같은 이제 글로벌 유통사의 자체 브랜드 PB 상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제품을 한국에서는 와이즐리가 독점으로 유통하고 있대요. 이런 계획을 따는 게 되게 쉽지 않았을 건데 제안을 하고 2년간 기다렸대요. 제안을 제가 우리가 팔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제안을 하고 2년 동안 답이 올 때 기다린 거죠. 그리고 답이 안 오니까 2년 동안 답이 올 때까지 매일매일 보는 거예요. 매일 보내서 저희 거 좀 검토해주세요, 검토해주세요 계속 보내다 보니 이 컨택 포인트를 못 찾아가지고 링크드인 같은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OEM 파트너 회사를 검색해가지고 그 회사의 직원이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한테 다 메일을 보낸 거예요. 무조건 메일을 보낸 거예요. 무조건 메일을 보내다 보니 연결돼가지고 소량을 갖다 와이즐리에서 해보자 해가지고 판매가 됐고, 그게 지금은 이제 독점판 유통을 하고 있는 거고죠. 얼마 전에 그 이제 무아킹이라고 하는 무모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개그맨 김준호 씨가 전 세계 그 와인의 코르크 마개를 만드는 회사를 찾아서 그 대표를 만나겠다고 프랑스를 무조건 갔어요. 프랑스에 가서 5시간인가를 기다려가지고 그 대표를 만나가지고 명함을 하나 받아왔죠. 그래서 그 사람한테 메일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 코르크 마개에 한국 유통권을 달라라는 메일을 보내기 시작했는데 아직 결과는 못 봤지만 그런 식으로 약간 무모한 짓을 와이즐리가 한 건데 결과는 그 회사와의 OEM 파트너가 된 거죠. 그래서 이 회사의 아주 고품질의 면도날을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 2년간 기다리는 통해서 만든 거고요. 한국에서는 이 면도날을 제외한 면도 핸들, 손잡이 부분을 한국에서 직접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파트너한테 싸게 제작을 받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비용을 낮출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 판매를 온라인으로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하면 매장비나 이런 것들 유통비용이 드는데 온라인 파는데 온라인도 되게 어떻게 파냐면요. 우리가 흔히 하는 지마켓이나 옥션 같은 데 팔면 그 플랫폼에서 뜨는 이제 마진이 있어요. 이제 플랫폼 사용 수수료가 있는데 그게 따라서 어떤 사이트에 쿠팡이나 이런 데 보면 어떤 곳에 따라서는 적게는 10%, 많게는 35%까지 수수료가 나가는데 이걸 주기 싫어서 무조건 와이즐리 홈페이지만 살 수 있어요. 와이즐리 홈페이지만 살 수 있고요. 와이즐리 홈페이지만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8,900원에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기네가 직접 팔다 보니 광고를 이제 지마켓 같은 데 못하고 자기네가 무조건 SNS만 마케팅하는 거죠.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많이 보는 거고요. 페이스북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여기 되게 재밌는 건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 광고에 댓글을 달 수가 있어요. 이거 진짜야 말이야 댓글 달 수 있는데 그 댓글을 일일이 다 답변을 해준 거예요. 이분이 고객의 100명의 집을 찾아간 정도의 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광고를 보고 댓글 달면 거기에 다 답변한 겁니다. 그리고 직접 고객 정보를 받으면 직접 전화도 많이 하고 100명을 찾아가서 방문도 했답니다. 그러다 보니 고객들의 만족도와 신뢰도가 높아지다 보니 지금은 이제 와이즐리의 면도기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 회사가 미국의 달러세이브 클럽이라는 사이트를 벤치마크했습니다. 이 달러세이브라는 클럽은 유니레버가 인수한 회사고요. 여기서 이제 그 벤치마크에서 배운 것은 이겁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신뢰감 있는 방식으로 제공하면 잘 팔린다라는 거를 거기서 배웠고요. 미국에서는 정기 배송을 많이 합니다. 정기 배송. 그래서 auto ship이라고 하죠. 정기 배송 많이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정기 배송을 강요하지 말아야겠다는 걸 배웠답니다. 왜 미국에서 정기 배송이 되냐면 미국에서는요, 마트 한번 가려고 그러면 1시간을 가는 경우도 있고 10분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한국은 마트 한번 가려면 집 앞이잖아요. 바로 집 앞에 마트가 있고 집 앞에 가면 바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미리 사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미국에서는 그게 통했기 때문에 정기 배송했지만 한국에서 정기 배송하면, 그러니까 와이즐리가 처음에는요 정기 배송을 했어요. 그래서 정기 배송을 처음으로 기본적으로 정기 배송을 신청했기 때문에 처음에 저도 살 때는 이거 한 달 동안 계속 이제 정기 배송 시킨다고 라고 생각이 돼서 사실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제 정책을 바꿔서 일단 한 번은 구매하고 마음에 들면 정기 배송하라는 거죠. 일본 물건을 써보게 하고 그 물건이 마음에 들면 그때 auto ship 신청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구조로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정기 배송을 신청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달 써보니까 한 달에 나를 몇 개 쓴지가 카운트가 되니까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씩 주문할 수 있는 정기 배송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 매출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얘네가 단지 그냥 면도기만 만들 것이 아니고 현재는 면도 젤, 면도할 때 쓰는 면도 젤이나 애프터세이브 로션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면도기를요, 여자분들도 많이 쓰고 있다고 그래요. 여자분들 많이 쓰고 있는데 그 여자분들이 많이 쓰고는 있지만 아직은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여성용 면도기 만드는 거 아직은 밀려 있다고 하고요. 현재로는 면도기뿐만 아니라 남성용 그루밍 제품, 남성용 그루밍 제품 뭐가 있을까요? 뭐 헤어젤 뭐 이런 거. 남성용 그루밍 제품 중에서 가격 구조가 왜곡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죠? 유통비용이 많이 들어서 가격 비싼 거, 그런 것들만 자기네가 싸게 만들어 팔아보겠다는 목표를 갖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면도기를 시작했지만 앞으로 어떤 제품도 출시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 와이즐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회사는 바로 면도기 스타트업 와이즐리입니다.